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칠십칠 쪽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아멘. 여러분, 혹시 요즘 배추가 한 포기에 얼마나의 판매, 판매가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판매점에 따라서 물론 다르겠죠. 그런데 며칠 전 뉴스에서 배추가 한 포기에 만 원 정도에 팔린다고 보도되었습니다. 그래서 장보기가 무섭다라는 시민들의 인터뷰가 이어지더라고요. 그런데 배추만이 아니죠. 라면값도 오르고 우유도 가격을 올린다고 합니다. 이런 식재료만이 아니라 일상생활에 관련되어 있는 정말 여러 품목들의 가격이 대부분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에 장을 보실 때요, 가격이 떨어지는 상품들 찾을 수 있으셨습니까? 거의 없었지요. 어떤 특가 행사가 해서 조금 떨어질 수는 있지만 원래 가격들이 대부분 다 유지만 하고 있어도 할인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떨어지는 제품이 없이 계속해서 다들 오르고 있는 이러한 상황, 어, 또 이것만이 아니라 어, 사회 정, 경제 전반에서의 이런 인플레이션 현상이 지속되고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식당들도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조금씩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직장인들 중에서는 이 음식값이 부담되어서 편의점 음식이 점점 더 많이 애용되고 팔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기에 오늘 본문과 같은 말씀으로 설교를 하는 것 참 그다지 적절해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헌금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이렇게 확실하게 보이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이 말씀 또한 우리의 신앙의 전반을 아우르는 말씀입니다. 본문으로 들어가서 여러분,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장면을 보고 계셨습니다. 헌금을 드리는 사람들을 보고 계셨는데요. 우리 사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함께 봉독해 보실까요? 본문 사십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헌금함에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시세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당시에는 성전에요, 놋쇠로 된 나팔 모양의 헌금함이 한 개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렬로 총 열세 개의 헌금함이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아홉 개의 헌금함은 성전세나 희생제물 대신에 드리는 그런 헌금함이 있었고요. 나머지 네 개에서는 성전의 보수 수선과 또 장식을 위해 드리는 헌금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헌금함에 헌금하라는 부자들이 어떻게 넣었습니까? 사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어떻게 넣었다고 되어 있죠? 예, 많이 넣었는데요. 이 부분에서 부자들이 드린 헌금이 얼마나 됐을까요? 알 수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과 평행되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도 이 액수가 부자들이 많이 드린 것은 맞지만 액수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 예수님께서 보실 때에도 분명히 많은 헌금을 드렸다는 겁니다. 반면에 사십이 절에 등장하는 이 여인은 얼마를 드렸다고 되어 있죠? 네, 생활비 전부이지만 그 전에 금액으로 보시면은 또 두 렙돈을 드리죠. 어, 여기서 렙돈이란 당시에 통용되는 헬라 화폐 중에서 가장 가치가 아래 단계, 낮은 동전을 말합니다. 또 이 말씀에서 두 렙돈을 바꿔서 한 고드란트라고 말하고 있죠. 이 고드란트도 마찬가지로 화, 로마의 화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화폐들이요, 우리가 사용하는 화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얼마를 드렸는지를 우리가 쉽게 느껴지지 않고 와닿지가 않습니다. 단지 정황상 큰 돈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 사복음서에 종종 나오는 데나리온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 데나리온 하나의 가치가 그 노동자의 하루의 품삯이었다고 하지요. 데나리온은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먼저 고드란트요. 한 고드란트가 나오는데 고드란트는 얼마나 되냐면 이 데나리온 가치의 육십사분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렙돈은 몇 분의 일의 가치였을까요? 데나리온에? 그렇습니다. 백이십팔 분의 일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일용직 노동자의 하루 일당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대략적으로 뭐 십삼만 원 정도다라고 합니다. 물론 시간이나 노동 강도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비교를 위해서 일 데나리온을 십삼만 원 정도라고 본다라면 일 렙돈은, 한 렙돈은 약 천 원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백이십팔 분의 일로 보자면요, 약 천 원 정도. 그렇다면 두 렙돈 약 얼마이죠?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이 이천 원에 대해서 일을 하고 계시는 대부분의 성인분들 이천 원을 큰 돈으로 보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용돈을 받는 어린 아이들의 생각은 좀 다를 수 있겠죠. 우리나라 복지 정책 중에서 어려운 형편의 아동들에게 식사를 지원하는 복지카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아동 급식 카드에서도요, 한 끼에 얼마 정도를 지원하냐면 약 오천 원 정도를 준다라고 합니다. 지자체별로 조금 다르대요. 그런데 이 금액을 오천 원 정도 되는 금액을 더 늘려야 된다라는 의견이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오천 원으로 식당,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아동 식사 지원 금액의 절반도 되지 않는 금액이 바로 두 렙돈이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이 돈에 대해서, 이 헌금에 대해서 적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죠. 우리 본문 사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먼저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라고 먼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 말씀에 거짓 없잖아요. 근데 강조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강조하시기를 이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시선에는 금액이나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실 때 더 중요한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사 절에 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마지막 사십사 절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가난한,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사십사 절을 좀 나눠서 보시죠. 먼저 앞에서 드리는 이 부자들은 어떻게 넣었다고 했습니까? 풍족한 중에서 넣었다라고 했습니다. 그 부분은 조금 뒤에 좀 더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 여인에 대해서 주님은 계속해서 본문에서 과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여인이 어떻게 과부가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사별을 했는지 무슨 일을 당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어떠한 이유로든지 남편을 잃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가난한 삶을 살았다고 말씀이 되었습니다. 당시에 홀로 된 여인들이 어떻게 일을 하면서 살아가기는 정말 어려운 시대였다는 것을 모두가 잘 아십니다. 또 이 여인의 집안이 그렇게 부유하지 않았다는 것 또한 알 수 있죠. 생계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드린 이 두 렙돈은 이 여인의 모든 소유였고 그 생활비 전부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십칠 장에요, 한 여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녀가 가지고 있는 것은 떡 한 조각 만들 정도의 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 여인을 그 그녀가 살고 있었던 지명을 따라서 사르밧 과부라고 기억을 하죠. 당시에 사르밧 과부에게 있어서 그것밖에 없었는데 그것밖에 없는 그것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엘리야를 대접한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녀는 그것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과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보다 이 여인의 헌금이 하나님께는 더 많이 드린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만약 양으로만 따져보자면 과부가 드린 것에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나, 그 부자들이 드린 것에 얼마가 되겠습니까? 가난한 과부가 드린 것 아마 부자들에게서는 아무것도 아닌 돈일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는 그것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주 하나님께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나누기 전에 오늘 말씀에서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요, 헌금을 많이 드린 부자들이 있죠. 이 많이 드린 부자들, 그들이 신앙이 좋은 사람들입니까? 좋지 않은 사람들입니까?
예, 좋지 않다고 생각되는 분 있으신가요? 없지요. 사실 이분들의 신앙도 참 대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부자라고 할지라도 헌금 많이 드리는 거 쉬운 일 아니잖아요. 부자라고 해서 당시에 모든 부자들이 다 헌금을 많이 드리는가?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많이 드린 부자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부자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성전에 나와서 헌금을 많이 드리고 있는 이 부자들, 나름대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있었던 이들이었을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다고 할지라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말씀이요, 목회자들에게도 좀 부담스럽습니다. 또 성도님들도 이런 본문 오래 묵상하면 참 곤란합니다. 통독할 때면 아, 주님 그렇군요 하고 빨리 넘어갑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께 제가 이 과부와 같이 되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시면 아, 예, 다들 절대 아멘 안 하실 겁니다. 과부가 주님을 감동시켜드린 사람에도 불구하고 아멘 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반면에 조금 덜 인정받더라도 여러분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면 마음속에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멘 할까 하는. 여러분, 입장을 한번 좀 바꿔서 보시죠. 입장을 바꿀 때 이 가난한 과부의 입장이나 아니 부자의 입장에서 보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입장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봐야 됩니다. 여러분, 가정에요, 가령 가정을 해서 자녀가 있는데 자녀가 다섯 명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실까요? 그 중에서 둘은 부자로 살고 둘은 평범하게 살고 하나는 굉장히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근데 어렵게 살고 있는 자녀가 오늘 본문 말씀처럼 부모님을 찾아와서 드리는 그 모습을 여러분이 보셨습니다. 이러한 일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서 발견이 되고 목격이 되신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 우리 아버지시죠. 우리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마음도 아시고 우리의 형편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마음으로 나오는지, 예물을 드릴 때에도 어떠한 마음으로 드리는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 여인은 하나님께 드릴 때 본인이 사용하다가 남은 것으로 드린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잘 아시는 아브라함이 나오는데요. 이때 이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충격적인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 말씀이 무엇인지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번제로요. 얼마나 충격적이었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그런 말씀을 받았다라면, 제가 아들은 없지만 딸만 셋이지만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다라면 저는 아, 내가 잘못 들었구나, 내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빨리 들어 누워서 잤을 겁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그런 말씀이 들리신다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정적이 우리의 마음을 잘 증명하고 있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으로 도전을 주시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존재이죠? 백세에 얻은 아들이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 요정이었던 하갈을 통해서 낳았던 아들 이스마엘이 있었지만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이삭에 대해서 사랑하는 독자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독자요. 근데 그렇게 사랑하는 독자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말씀에 어떻게 순종할 수 있어요? 차라리 자기 목숨 바치죠. 차라리 자기 목숨 드리죠. 다른 것은 다 순종할지라도 이것만은 아니지 않습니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순종합니다. 순종할 수 없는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땅으로 나아가서 이삭을 결박한 후에 칼을 들어서 아들을 잡으려고 했죠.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급하게 막으시면서 무엇이라고 했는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자막을 보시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요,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어떻게 하였다라고 했습니까? 아끼지 아니하였다라고요. 아끼지 아니하였다. 그러시면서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요, 아끼지 아니하였다라는 이 말씀이 한 번만 기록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어지는 십육 절에도 이렇게 말씀되어 있는데 이 말씀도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이 말씀에서도 아끼지 아니하였다라고 다시금 말씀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가요? 혹시 하나님 앞에서 아끼는 것이 너무나 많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자녀를 포함해서 우리 가족 너무나 당연히 아껴야 되고, 거기서 나아가서 내게 있는 시간, 내게 있는 건강, 내게 있는 재정, 내게 있는 열정, 심지어 내 성격까지도 우리가 너무나 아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주의 몸된 교회 사역 가운데 먼저 나와 우리 가족들 쓸 것 다 남겨놓고 그리고 남은 것으로, 쓰고 남은 것으로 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한번 스스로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물론 가정과 또 가정의 상황과 처지의 형편에 따라서 살아가시는 모습이 다 다르고 봉사하시거나 헌신하실 수 있는 상황이 다 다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것이요, 시간이 되었든지 또 재정이 되었든지 건강이 되었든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내가 먼저 충분히 다 사용하면서 하나님께 남은 것으로 드리려는 마음이 혹여나 있었다라면 우리는 그 마음을 내려놔야 됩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요, 교구와 함께, 우리 칠교구와 함께 전도부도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 영혼구원에 관한 열정을 가지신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함께 나오셔서요, 전도하는 일에 힘을 쓰고 계세요. 근데 연령대가요, 꽤나 높으세요. 전도부 안에서 젊은 분들이 오십 대입니다. 어, 이 자리에도 어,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근데 가정에서 이분들이 모두 귀한 분들입니다. 존경받는 할머니, 어머니이시고 할아버지이시고 사랑받는 아내이고 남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귀한 분들이 주일에 함께 전도부실에 모여서 함께 전도용품을 막 정성스럽게 준비를 합니다. 다들 열심히 하세요. 그렇게 준비해서 주중에 전도 현장에 나가는데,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막 나가면요, 사람들이 막 환영해주고 밝게 인사를 나눠주고 그러면 좋을 텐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현장의 반응이 참 다양해요. 물론 어떤 분은 감사합니다 하고 지나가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잠시 서서 우리 교회가 어디에 있는 교회인지 묻는 분도 있고, 예배 시간이나 차량 운행에 대해서 질문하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정말 드뭅니다. 많지 않아요.
고개라도 잠깐 숙이면서 전도용품 받으시는 분들만 해도 고마운 마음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지나쳐가고 피해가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또 일부 냉소를 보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전도대원분들 굴하지 않으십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전도하는 분들이 나가서 그렇게 대접받아야 될 이유가 있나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분들 모두가 댁에서는, 가정에서는 소중하고 중요한 분들입니다. 사랑받아 마땅한 분들입니다. 그러나 세상적인 시선을 생각하지 않고 나와서 함께 전도하세요. 전도대원분들이 바쁘지 않아서 그 시간 나오시는 것 아닙니다. 그러나 그 바쁘시고 할 일도 많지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먼저 정하고 그 시간에는 다른 약속도 잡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그 시간을 먼저 드린 거죠. 이러한 모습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감동받으실까요? 제가 전도부만 제가 섬기고 있기 때문에 잘 알기 때문에 전도부만 말씀드렸지만 사실 교회 안에 곳곳에서 현장에서 섬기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그러한 삶을 살고 계시고 정말 애쓰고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감동시켜 드릴까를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여인은요, 정말 가진 것이 적었습니다. 그녀에게는 남편도 없었고 재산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하나님을 감동시켜드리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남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할 수 있는 전부를 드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이 여인처럼 가지고 계신 생활비를 다 드리라는 이 말씀이 아닙니다. 재정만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혹시 남은 것으로 드리는 건지 아니면 무엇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늘 하나님께 우리가 감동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기도한 것 하나님께서 바로바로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고, 내가 간절히 바라는 그 일들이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순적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선배들은요, 성경에 있는 믿음의 선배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감동시켜 드리기 위해서 애를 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감동시켜드리는 일을 조금 더 고민하고 도전하기를 바랍니다. 내게 남아있는 일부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가장 중요한 것까지더라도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바울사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말씀과 같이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저희에게 남아있는 것 중에 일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까지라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감동시켜드리는 믿음의 삶 저희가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